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교회들이 신앙의 본질을 잊고 거짓된 신앙 자세로 거짓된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단적인 사상들이 너무 많이 있지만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자유주의 신학이죠. 이 자유주의와 대립되는 것이 바로 근본주의인데, 근본주의라는 단어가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고 안 좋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이슬람 근본주의라고 하면 흔히 과격한 극단주의나 급진 과격파 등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어서 실제는 좀 다르지만 이런 뉘앙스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단어 자체가 왠지 거부감이 느껴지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기독교 근본주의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바르게 고수하자는 의미입니다. 근본주의 오 대 교리라고 하면 성경의 무오성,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 그리스도의 육체의 부활, 그리스도의 이적의 역사성, 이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성경의 말씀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지키는 사람들을 근본주의라고 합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배척하는 것이 바로 자유주의죠. 그래서 이 자유주의자들이 이 오 대 교리를 고지식하게 철저하게 지키고 성경을 너무 문자적으로 지켜나가려는 사람들을 근본주의자들이라고 비웃으면서 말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근본주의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 충성적인 단어입니다. 갓소리 개혁주의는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근본주의죠. 이번 방송에서는 교리적인 면을 깊이 따져보려는 것이 아니라 자유주의적인 신앙생활이 우리가 볼 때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이것을 여러분이 이해하고 보일 정도가 되셔야 그래도 신학을 조금 이해하고 계시는 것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글을 쓸 때 자유주의적인 신앙생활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죠. 왜 그러냐면 요새 교회들이 이 오 대 교리를 인정하지 않는 교회가 있을까요? 없지 않아 있겠지만 대부분의 교회에 물어봐도 자기들도 이 교리들은 다 믿고 인정한다고 반드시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이 교리를 인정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교리와 말씀을 가르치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고 이런 교리들은 그저 특별한 때에 인정하고 말하면 되는 것이고 평소에는 교리와는 상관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교리적으로 물어보면 자유주의가 아니지만 실제 신앙생활은 자유주의자들과 똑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교리와 말씀을 교회에서 중점적으로 배우지 않아요. 그럼 뭘 할까요? 힐송, 씨씨엠 부르겠죠. 뻔하죠. 형제자매들이 재미있게 열심히 교제하겠죠. 공동체 생활을 해야 되니까요. 설교는 아주 짧게. 가끔 선교도 가겠죠. 불우이웃 돕겠죠. 그런데 정작 교리와 말씀을 몰라요. 이단성이 뭔지, 알미니안이 뭔지, 칼빈이 누군지 모릅니다.
이것이 자유주의적인 신앙생활, 즉 이런 교회들을 신복음주의 교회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유주의 교회에 물들어버린 거예요. 직접적으로는 이 교리들을 안 믿는다고 말하지는 않지만 하는 행동들은 자유주의와 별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은 그저 사랑, 이웃 돕기, 섬김, 희생, 십자가의 복음을 깊이 가르치지 않고 이런 것만 말하는 것이 자유주의예요. 하나님을 그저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이런저런 죄들을 포용하는 포용주의로 나가기도 하고, 복음을 전한다는 명목이라면 어떠한 세속적인 방법을 써도 상관이 없고 이웃을 섬겨야 구원받는다고도 하죠. 이런 부류들이 씨씨엠 사역자들 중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 사람들이 싫어해서가 아니라 그런 사상을 가진 사역자들이 정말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찬양 사역자가 있다면 가장 기본적인 칼빈의 오 대 강령이 뭔지 물어보세요. 아는 사람이 있는지 말이죠. 무시하는 게 아니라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방송에서 찬양 사역자라고 말하는 것은 각 교회의 모든 사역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지도 있고 방송에도 나오고 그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얘기하는 것이지 교회에 사역하는 모든 분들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의 공의, 심판, 죄, 지옥 이런 설교가 자유주의적인 교회에는 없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이런 것은 듣지도 보지도 못한 것들이죠. 이런 현상들이 바로 자유주의에 물든 그런 신앙생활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책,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고 들어보셨죠? 이 책의 저자가 릭 워렌입니다. 신사도 운동가인데 이 사람이 한 말이 있어요. 모든 종류의 근본주의는 이십일 세기의 큰 적들의 하나일 것이다. 무슬림 근본주의, 기독교 근본주의, 유대 근본주의, 세속 근본주의 등. 기독교 근본주의까지 싸잡아서 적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럼 자신은 기독교가 아니라는 것이죠. 또 뭐라고 했냐면 오늘날 근본주의자들은 사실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소수에 불과하죠. 미국엔 근본주의자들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근본주의자란 말이 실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신앙의 오 대 근본교리에서 나왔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매우 율법적이고 편협한 견해죠. 그러니까 성경만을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충성적인 사람들을 율법적이고 편협하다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 위해 힘쓰는 우리들을 율법적이고 편협하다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이런 사람의 책이 세계적으로 삼천만 부 이상이 팔렸고 우리나라에서도 수백만 부가 팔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신기한 일은 이 사람에게서 우리나라에서 나름 존경받는 고 옥한흠 목사가 안수기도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내용은 벌써 갓소리투에 예전에 올렸던 내용이죠. 이 사진은 인터넷에도 벌써 올라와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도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다 저렇다 결정 내려드리기보다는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라는 것입니다. 원래 저쪽 부류들은 안수는 존경하는 사람에게 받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시대에는 어느 교회가 자유주의고 어느 교회는 신사도고 어느 교회는 알미니안 교회다, 이렇게 나눠져 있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모두 혼합된 그런 교회들이 넘쳐나는 것이죠. 그들 중에서도 칼빈주의 교리를 말해요. 입술은 칼빈주의를 얘기하고 하는 행동들은 자유주의나 알미니안 쪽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런 교회를 우리는 신복음주의라고 말을 하죠. 한마디로 복음주의에서 변질된 교회를 신복음주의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씨엠 부르고 정치적으로 여기저기 연합한 그런 교회는 애당초 가까이 안 하는 것이 좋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분리되는 것, 고립되는 것, 이런 것은 교계에서도 목사님들이 겁내해요. 그래서 용기가 사라지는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교회 내에서도 아디아포라라는 말로 씨씨엠 같은 것도 대수롭지 않게 덮어버리고, 교인들은 온라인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상한 교리나 정치글에 좋아요를 누르고 이러니까 제삼자들이 볼 때에는 아리송하고 교회 목사님이 저렇게 가르치는 것인가 하고 교회에 불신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절제 없이 함부로 행동하는 교인들은 교회에 망신을 주고 먹칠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개혁주의 교회에서도 목사님이 비진리에 관한 전투적인 모습이 사라지면 이미 맛을 잃은 소금이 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주셨던 존경심을 확 떨어지게 합니다. 배우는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는 지도자를 따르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이렇게 거짓된 모습들을 직접 말을 해줘야 되는데 무조건 십자가의 복음만 전한다고 사람들이 분별력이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켈리페이지에 대해서 비평을 이름 안 대고 삼 년 동안 얘기를 하다가 최근 햇살콩이라는 이름을 대니까 한 자매님이 그곳이 거기였냐고 이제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계속 봤다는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돌려 얘기하거나 안 알려주는 건 죄고 무책임한 것이다. 진리에 관해서는 확실하게 말을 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은 평생 모르고 말해주는 곳으로 떠납니다. 사실 그렇게 직접 언급하면 자신이 싸우게 되니까 그 책임을 지기 싫어서 말을 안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분들은 점점 하나님께 쓰임이 줄어가는 거죠. 아무튼 교회 내에 숨겨진 이런 자유주의적인 신앙생활에서는 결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자유주의적인 교회는 이단 연구가들도 그렇게 신경을 안 쓴다는 거예요. 이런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구원의 확신만 강하다는 거예요. 말씀과 교리도 모르고 엄청난 헌신을 한 적도 없는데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기 합당하고 당연히 구원받았다고 이상한 확신만 강합니다. 아니에요. 그 상태면 그 사람은 지옥 갑니다. 거듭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주여 주여 부르면서 영원한 지옥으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나도 예수님 믿었다고요? 아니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만들어낸 자기만의 예수님이겠죠. 그럼 어떡할까요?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해주실 때까지 우리가 할 일은 계속해서 말씀을 알아가고 기도할 뿐입니다. 그럼 그 전에 바른 복음을 전해주는 교회를 선택해야겠죠?
개혁주의 교리를 바탕으로 성경을 바르게 알아가시는 데 힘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